내달 경남도 내 해수욕장이 개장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유독 더워진 날씨로 조금 일찍 관광객들이 해수욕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발맞춰 경남도는 안전시설 점검을 실시하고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물놀이 사망사고 제로화에 도전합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계속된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저마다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남도 내 해수욕장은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과 구조라 등 거제 지역 해수욕장 17곳이 내달 1일, 남해 상주 은모래비치와 송정 솔바람 해변은 내달 3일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통영 공설해수욕장 등 통영 지역 5곳과 사천 남일대 해수욕장은 내달 8일, 남해 사촌 두곡 월포 설리해수욕장은 내달 14일 각각 개장할 예정입니다. 특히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무더위로 해수욕장 개장 전에도 일부 피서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돼 도는 사전 점검을 서둘러 안전한 관광지 만들기에 나섭니다. 이에 도는 내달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물놀이 사망사고 제로화에도 도전합니다. 제로화에 앞서 경남도는 도내 4개 시군 28개소 해수욕장을 대상으로 안전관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안전시설과 수질, 백사장 편의시설 등 환경안전관리 기준 적합성 등을 실시해 경남 지역을 찾는 관광객들이 안전한 휴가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또한 경남도는 개장 이후에도 안전관리 기준 준수 여부를 수시로 확인해 취약 요소를 지속적으로 점검 개선하고 물놀이 사망사고 2년 연속 제로화에 적극 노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